안녕하세요. 녹색보석을 키우는 산사람입니다. 자, 돈 버는 기술. 자, 일단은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기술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뽑아야 될 게 작은 공간에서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조금만 배우면은. 자, 그게 좋은 게 바로 이 한국춘란이라는 겁니다. 자, 요 화장실 여기서 요 난거리가 보통 10개짜리거든요. 이거는 이제 8개짜리, 8개짜리고 요건 10개짜리입니다. 보통 10개짜리로 다 사용하는데 이 작은 공간에서 요 정도만 해도 엄청난 수익을 벌 수가 있는 거라. 많이 키운 데서 많이 버는 게 아니고, 많이 키우면 또 뭐 좋은 종자를 또 많이 키우면은 많이 벌지만은 그만큼 또 힘이 들거든요. 왜냐면은 5,000분, 10,000분씩 이렇게 하고 있어. 그렇게 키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키우면은 분갈이 하려면 요 매여야 되는 거라. 그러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똘똘한 종자를 작게 키우면 되는 거라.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 100개를 키우는 거하고 100만원짜리 10개 키우는 거하고 천지 차이거든요. 어떤 게 더 쉽겠습니까? 10개가 더 쉽는 거라. 100개 분갈이 하려면 힘드니까. <laughs> 그죠? 그런 것처럼 이 난초도 마찬가지인 거래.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난초는 해마다 이렇게 한 촉씩 증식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것도 따라올 수가 없는 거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은행에 10만 원을 이어놨다. 그럼 1년 지나면은 10만 원 이자 안 주잖아, 그지? 난초는 10만 원짜리가 톡 올라오는 거라. 50짜리를 이었다. 50만 원 은행 이어놔면 이자 50만 원 안 주잖아요. 여기 보이시면 요 하나 올라오지, 여기 50만 원짜리거든요. 요 쫓겨난 거 여기 12월 되면 다 커버리는 거라. 그럼 50만 원 올라오는 거라. 100만 원이 돼버리는 거래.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변이라든지 발전이 되면은 또 가격이 50짜리가 아니고 300도 될 수 있고 500도 될 수 있고 1000도 될 수 있고 이래 가는 거라. 그리고 그 안목이 제일 중요한 기라.
뭐든지 난초든 뭐든 기회가 올 적에는 무조건 그걸 빨리 캐치해 가지고 탁 잡아야 되는 거래. 저는 그거를 잘하더라고. 그리고 이 난초도 100만원짜리거든요. 이 한 촉에 100만원인데 이 한 촉이 늘어나면서 500만원이 되는 거라. 왜 100만원이 100만원 돼야 되는데 이거는 또 4배로 확 늘었답니까? 그지? 500이 됐으니까. 근데 여기서 또 한 촉이 더 올라오면은 또 틀려지는 거라. 자, 이거는 단엽 산반이라는 건데 이런 변방을 가지면서 화려하게 지금 이제 소멸 다 되고도 이 정도 남아 있는 거래. 무늬가 화려하게 나오는 거라. 자, 이런 변방을 가진 난초는 이제 없습니다. <laughs> 구할 수도 없고 같이 키우던 형님은 다 죽이 빚는 거야. <laughs> 이거는 이제 판매된 건데 이제 이 500에서 요 한쪽도 올라오면 이제 얼마짜리가 될지 모르는 거라. 그리고 요 꽃이 달리면은 또 금액이 또 몇 천에서 억대가 넘어갈 수 있는 품종이 돼버리는 거래. 그게 난초인 거라. 그리고 명명품에 같은 경우는 딱 가격이 정해지가 있거든요. 난초는. 이걸 아무 때나 뭐 이게 500이다 100이다 1000이다 이라는 게 그 형성되고 팔리고 그런 가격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나오는 거라. 예를 들어 홍두가 하나 나왔다. 그럼 홍두는 보통 한 촉당에 1억에서 1억 5천, 2억 이렇게 나가는 거라. 만약에 황두가 나왔다. 황두 같은 경우는 화형이나 색에 따라서는 이제 약간 차이는 있지만은 보통 3천, 4천, 5천, 7천 이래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난초들도 가격이 아무 때나 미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형성돼가 있는 가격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신품종은 이제 가격이 매겨지는 거라. 그리고 그 가진 사람만이 특권이고, 그리고 명명품들은 풀리기 시작해가지고 누가 얼만큼 키우는지를 모르거든요. 근데 무명품은 딱 이런 품종들은 요 품종이나 요 품종 같은 경우는 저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거라. 부르는 게 갑인 거라. 이게 가격 안 맞으면 안 팔면 되는 거고 <laughs> 촉수 정식하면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차이점이고. 그리고 한두 촉 올라온 데서 이건 특별한 케이스로 제가 드린 건기래. 그 고객한테 종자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몇 개 가 있거든. 이거를 이제 그 난실에서 단엽 3반 이래 돼가 있는 게 그 종자가 요 종자입니다. 뒷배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품종들은 몇 천만 원 억대가 갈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꽃이 이제 좋은 것까지 걸렸다 이러면 이제 억대가 넘어가는 관계.
그게 이 난초의 매력이고, 또 좋은 거는 한 해마다 한 촉씩 두 촉씩 올라온다는 거지, 그게. 그리고 정식하고 싶으면은 얼마든지 하는, 이게 이게 소반에 홍화 피는 건데, 이건 촉에 20 같으면은 요 10촉 정도 되면 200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근데 요걸 정식하고 싶다면 다 쪼개버리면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은 상작들이잖아요. 이런 거 한 촉씩 쪼개도 촉 잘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한 촉씩은 좀 그래도 한 두 촉씩만 해도 이 한 분으로 다섯 분을 만들어 버리면은 다섯 분에서 한 촉씩만 받아도 다섯 촉이 올라오는 거라. 아시겠죠? 이거는 뭐 그렇게 큰 가치나 뭐 이런 거는 그거 한데, 이제 이런 품종들은 또 이제 정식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라, 제가. 그러면 요게 10촉인데 두 촉씩만 쪼개면은 이게 한 촉에 2억입니다. 살 수 있는, 제가 판매하는 금액이. 그러면은 지금은 팔지도 않지, 이거는. 한 200촉이나 300촉 만들면 이제 그때 이제 판매가 들어갈 건데, 자, 요거는 두 촉씩만 해도 지금 이래 10촉에서 받으면은 많이 올라봤자 촉수가 두 촉에서 세 촉 정도 되는 거라. 그러면은 이걸 두 촉씩을 쪼개버리면은 어떻게 되느냐, 다섯 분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한 분에 2억씩 올라오는 게라. 다섯 촉이 올라오니까 그러면은 10억이 되는 거라, 이 한 분만. 그런데 이런 품종들은 전 세계 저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누가 팔아라 팔아라 해도 안 팔거든요. <laughs> 왜냐? 계획을 다 세워놨기 때문에. 그러고 난초는 좋은 거 있대서 팔고 일하는 게 아닌 거라. 원래 돈을 버는 사람들은 다 우리 회장님도 마찬가지지만은 좋은 종자 만나기가 힘들었지, 만나면은 그냥 끝인 거래. 로또하고는 게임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암만 빠지고 난값이 똥값 되고 빠지고 해도 절대로 좋은 명품들은 가격이 안 빠집니다. 팔지도 않고. 아시겠죠? 그러고 그 품종을 100촉이나 200촉이나 이래 만들어 버리면은 큰 돈을 만질 수가 있는 거라. 그런데 저는 예전에는 어떻게 했느냐, 좋은 거 올라오면 무조건 팔아먹는 기라. 팔아먹으니까 가고 상인들이 오면은 좋은 것만 빼가버리는 거라. 그러면 돈 좀 될라 하면 다 빼가비고, 돈 좀 될라 하면 다 빼가비고 이러더라. 돈을 못 버는 거라. 근데 그걸 반대로 해버리니까 나쁜 거는 뭐 나쁜 건 없지. 이 한국 춘란 다 무늬종이나 이런 꽃들은 다 희귀한 것들이고 귀한 것들이니까 산에 가면은 엄청나게 귀하고, 이것도 그냥 민춘란처럼 그래 보이잖아요. 이게 주둥한 기다, 주둥아.
주금화보다도 조금 한 단계 위에 있는 주덕향입니다. 꽃도 색깔도 좋고 화형도 좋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이런 벌에 있으면 다 뭐 꽃인 줄 알 되지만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산에 가보면은 난초 캐보시면 압니다. 난초 하시는 분들이 산을 엄청 잘 타거든요. 한번 올라가면 막 이 산에 보고 산꼭대기 가가 딱 저 산 보고 아 저 산에 있겠다 싶으면 또 그 산을 또 넘어가는 게요. 또 넘어가고 산을 몇 개씩 넘어 다닙니다. 저도 그랬지만은 아침 6시에 산에 가가지고 해질 때까지 산 타고 내려오니까 산 예전에 탈 적에는 그 정도로 타도 주금화 하나 만나기가 힘든 기라요. 아시겠죠? 그리고 요런 품종들은 그래서 진짜 특별하지 않으면은 종자를 주지를 않는 거예요. 이거는 라사지 단엽이 반송호가 들어간 건데 이런 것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쪼개야지. 쪼개가지고 이제 대주는 한 개는 대주로 가고 한 개는 정식으로 가고 이래가지고 이제 키우면은 되는 거라. 그런데 그런 희귀하고 그런 걸 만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만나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냥 그 종자를 가졌다는 것만 해도. 이것도 같은 종자인데 다 이 라사지 단엽에 반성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이런 데 보면은 반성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라. 그 신화에도 무릎 나오고 참 표가 잘 안 나네. 어쨌든 간에 뭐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반성. 그리고 반성에서 호중투 터집히면 그냥 끝나잖아요. 라사지 단엽에 무늬조가 터집히면은 요것도 안 터지거든요. 원래는 <laughs> 무늬가 약하게 나오다가 탄력받으니까 힘 줘가지고 뭐 화려하게 나오고 나중에 이제 신화홀로 치고 보면 또 대단한 기래. 그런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돈 버는 방법이 다 다양합니다. 자기 기준만 가지고는 절대로 안 되는 거라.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이 보석을 찾아다니지만은 이 보석도 다 기회가 있습니다. 그게. 그런데 빠른 사람들은 빨리 하는 거고 그걸 캐체가 늦은 사람들은 나중에 되면은 기회질 때를 기다리는 거야. 그 때를. 아시겠죠? 그러면은 진짜 대박 납니다. 대박. 우리 한국도 그래 가고 있고 외국에도 지금 한국은 지금 막 꿈틀꿈틀 해가지고 막 이제 애가 걷다가 기어 다니다가 이제 애가 이제 일어서 가지고 아장아장 걷는 시기니까 아시겠죠? 이미 외국에는 활성화됐고 수조의 이 원석들에 움직거리는 거라.
우리 한국도 가니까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이런 보석하고 이거 차이점 뭐냐? 보석은 정식이 안 되잖아요. 이건 정식이 되니까. 그러고 뭐 2억하고 3억하고 일반인들은 사기 힘들죠. 그게 당연히. 그러고 그 정도로 살 정도 되면은 배양 실력이라든지 다 뭐 유리온실이라든지 다 환경을 갖춰놨고 구입하고 정도 되니까, 예를 들어서 2억짜리가 있다. 왜 이게 팔리느냐? 내가 50억치에 100억치에 뭐 300억치에 난초를 가지고 있다. 난초만 순수자산, 난초는 500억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100억, 50억, 뭐 200억 이런 사람들 전국으로 포진돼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제 난계가 움직거리는데, 자, 그러면 신품종이 하나 나왔다. 그럼 내 100억 중에서 2억만 툭 떼가지고 2, 3억만 떼가지고 팔아버리고 신품종을 덜 놔버리는 거라. 아시겠죠? 그래서 이 유통이 되는 거라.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여러 촉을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등급에 있는 사람들이 또 키우고, 또 그 사람들이 또 키우고 한참 키우다가 몇 년이 지나가 또 정식되면 또 그 밑으로 내려가고 그 밑에까지 내려가면 이제 전국으로 퍼져버리는 거라. 그게 난값이 그런 식으로 형성이 되고 유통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뭐 이런 거 키우고 싶는데도 뭐 또 새로 뭐 난실을 하나 만들어야 되니, 또 그렇게 뭐 가게를 하나 얻어야 되니 이러면 힘들잖아요. 그게 또 재투자가 돼도. 근데 집에서 얼마든지 이렇게 화장실에서 물 주고 다시 거실에 놔두고 이 작은 것만 가지고도 충분하게 우리가 얼마든지 벌 수가 있는 거라. 그게 이게 한국춘란입니다. 이 한국춘란이고 또 도마뱀도 마찬가지고, 도마뱀은 또 제가 다음에 밥 줄 적에 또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끝내주는 겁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돈을 벌고 하는 거니까 작은 공간에서 누구나 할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맨날 이게 잘 크나 안 크나 볼 필요도 없고, 물을 이렇게 한번 딱 주고 놔두면은 내가 영화를 보든 보석을 주하러 가든 산에를 가든 놀러를 가든 알아서 촉이 올라올 때 되면 톡톡 올려주고 하는 거라. 아시겠죠? 다 그렇게 이 난초가 유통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도 일부는 판매를 하고 제가 또 키워주고 있고, 그분이 못 키우면 또 제가 키워주기도 하고 그러는 거래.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 걱정할 필요 없는 기라. 그리고 난초든 뭐든 인연은 다 있습니다. 악연이든 필연이든 만날 사람 만나게 돼가 있고 헤어질 사람 헤어지게 돼가 있는 기라. 그게 순리입니다. 순리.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기회가 올 적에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라. 앞뒤 안 봅니다. 우리는 무조건 고입니다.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빨리 망했다가 성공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작은 공간에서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진짜 이 돈 버는 기술이거든요. 아시겠죠? 다른 제 아는 분들은, 아는 분 한 분은 3시간 강의 듣는데 350만 원을 주고 3시간을 강의를 듣더라고. 3시간에. 350 같으면 어디 뭐 백이나 사고 이래 하지. 3시간에 그 듣고 나면 끝나는 건데 그게 자기 가치에 투자를 하는 거라. 그러니까 사람 살아가는 것마다 다 틀리니까 자기 수준하고 자기 생각만 가지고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거래. 자, 아무튼 혹시나 또 난초를 좋은 걸 키우는 사람은 절대로 띄엄띄엄 팔지 마십시오. 그렇게 팔게 되면 난값도 하락이 되고 내 혼자 가지고 있으면은 가격 경쟁이 없거든요. 왜? 살려면 내한테만 사야 되니까. 그래서 왕창 키워놓고 한목에 팔아버리는 거야. 그래야 큰 돈을 만지고. 이것은 100억을 난초 팔아가지고 들은 분에 저한테 이야기해 준 겁니다. 아시겠죠? 저도 그들 생각하고 가고 있었고. 자, 그러니까 이 경험이나 마찬가지니까 1억짜리 사가지고 8년 키아가 100억을 만드신 분이 이야기해 준 겁니다. 아시겠죠? 그분도 그렇게 해가지고 큰 돈을 벌었고. 자, 항상 전란하시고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뭐다? 기회가 올 적에는 잡아라. 돈 버는 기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